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호응이 너무 좋어서 계속 이쪽을 막 보고 하다가 위플래시라는 곡을 이쪽으로 한번 맡기고 공연을 바꿔서 한 적이 있는데 살짝 민망했던 거같아요 근데 오늘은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위플래시 좋아하세요? 네 그럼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혹시 호응해 주시는 부분 어디인지 알아요? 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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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, 알죠. 막 지금 자마주빠지는 구간 있잖아요. 거기서 여러분들이 막 소리를 질러주시면 돼요. 아주 쉽죠. 아주 쉬우니까 여러분들 한번 믿어볼 거예요. 방금처럼 약 이렇게 소리를 어, 친구 만났다. 안녕. 서로 인사하고 서로 인사하고 그러면은 저희가 에이비엘 숙박 분들에게 플래시. 많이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고여기분들 소원이 없으 마시고 입을 빵 이렇게 열어가지고 소원을 같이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예! 그러면 내일 네, 패시 우선 보여드리도 하겠습니다

we can Give him a clap